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기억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제 알 수 없는 우울증, 또 무기력하고 굉장히 그 지쳐있는 듯한 모습, 그런 사람들의 특별한 원인을 우리가 찾아낼 수 없을 때, 그 최면 작업에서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작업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상한 그 모습으로 자기가 목을 매 죽었다거나 또 어떤 상황에서 강물에 뛰어들었다거나, 그러고 나서는 굉장히 슬픔을 느끼고 또 죽어있는 자신을 내려다보면서 막막한 느낌, 그리고 그러한 마음의 정서 상태가 지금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런 막막하고 어떤 우울한 느낌하고 맞닿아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거의 기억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뭔지 모르는 무기력과 우울증이 바탕에 깔려있는 경우를 저는 많이 공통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억이 어 정말 사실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좀 더 연구를 해야 되겠지만, 적어도 그 사람에게 있어서 정서적으로는 굉장한 실제성을 가진, 힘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